영역 뒷소.
예. 오른쪽으로 타구 타구 어디까지 담장을 넘어갑니다. 이원재 투런 홈런. 시즌 일 호 홈런입니다. 이 대 이의 스코어, 균형을 깨트리는 쪽은 NC 다이노스 이원재입니다.
이 엔씨가 시즌 초반부터
네. 좌측입니다. 이번엔 밀어친 타구인데요. 타구 멀리 갑니다. 좌익수 키를 넘겼습니다. 이원재 오늘 홈런 두 방, 솔로포까지 더해집니다. 시즌 일 호 홈런에 이어서 시즌 이 호 홈런까지 점수 한 점 더 보태는 NC 다이노스. 점수는 육 대 이. 오늘 이원재 선수가 홈런 두 방, 석점을 추가해줍니다.
대단한 활약입니다, 오늘.
이번 타구는 밀어쳐서 홈런이었어요.
그렇죠. 당겨서 넘기고 또 밀어서도 넘기고. 오늘 이 한 경기로 아마 이원재 선수는
예.